안녕하세요. 은빛물결 반짝이는 유년의 뜨락의 진미란입니다. 어, 오늘은 전기 압력밥솥 그 내솥 위 뚜껑 쪽을 좀 청소를 해줄 건데요. 그 전기 압력밥솥으로 현미를 하다 보면, 현미밥을 하다 보면 이렇게 김이 이렇게 넘쳐나서 보시는 것과 같은 상태가 되기도 해요. 제가 자주 청소를 해줬어야 되는데, 음, 일단 뭐 그럴 시간도 제가 없고, 그래서 오늘 이제 날을 잡아서 청소를 해줄 거예요. 그 이렇게 집에 못 쓰는 그릇이 있는지 봐서 이거를 바닥에다 깔아줄 거예요. 먼저. 어, 바닥에다 이렇게 깔아준 이유는, 음, 이따가 이쪽 뒤쪽으로 해서 물이 빠져나갈 건데요. 음, 그럴 때 또 아래 부분이 좀 더러워질 것 같아서 자, 지금 미리 바닥에다 깔아놓고, 그 다음에는 분무기로 좀 불려줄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제가 좀 한참을 불려 놓을 거예요. 이제 그동안에 다른 곳 청소를 할 건데요. 어느 정도는 그 좀 깨끗이 치워놓고 씻어놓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고무 패킹을 갈러 서비스 센터로 갈 거거든요. 어차피 고무 패킹을 구해야 되는데 뭐 구하느니 밥통째 들고 갈 거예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푹 불려 놓을 거예요. 불려 놓을 겁니다. 는 음, 당연히 빼놓고 작업을 하고요. 분무기로 뿌려주기 전에 이렇게 두하게 행주로 깔고 또 분사.
정말 자주 자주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자주 자주 해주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뚜껑만 계속 씻어주고 또 갈아 끼우고 뭐 이런 식으로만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고무 패킹을 그 전에 여분으로 사온 고무 패킹을 갈아 끼웠는데, 음, 그전 거는 버리고 갈아 끼웠는데 이 꼬다리가 중간에 제가 한번 갈아 끼웠더니만 지금 여분이 없어요. 서비스센터 가서 좀 여유있게 몇 개를 가지고 와야겠어요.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음, 오늘은 김치냉장고 뒷부분을 좀 완전히 좀 싹 치워주려고요. 계속해서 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어, 깨끗한 칫솔과 면봉, 그리고 뭐 젖병 소독하는 그 작은 솔이 있어요. 그것으로 해서 여기 가운데 홈까지 싹 씻어준 다음에 홈을 잘 맞춰서 끼워줄 거예요. 자, 일단 여기는 청소를 했고요. 그리고 이 앞쪽은 면봉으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이 정도만 해도 오늘은 바쁜 와중에 거의 끝난 것 같아요. 나머지는 깨끗한 키친타올로 해서 싹 닦아줄 거예요. 이제 바깥에랑 뚜껑이랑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를 하려고 했는데, 음, 아이고, 뒤쪽에 아주 가관입니다. 위는 좀 닦아줬는데 여기도 싹 닦을 거예요. 씻고 닦고 그렇게 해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서 쭉, 아이고, 내려서 깨끗이 씻어준 다음에 약간의 이물질이 끼니까 잘 안 맞춰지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으이차, 됐네요. 자, 나머지는 음, 좀 더 깨끗이 하, 닦으면 끝입니다. 뒤쪽에 밥물 내려오는 곳도 깨끗이 씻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아, 보자. 자동 세척을 하기 위해서 물을 이까지 부어줄 건데요. 잠시만요. 아, 물을 조금 이까지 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뚜껑 닫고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메뉴
잡고 자동 살균 세척 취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동 살균 세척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 살균 세척을 한 다음에 이제 점심때라 맛있게 현미밥을 할 거예요. 어, 오늘은 밥통을 청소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게 아니고 지금 김치냉장고를 좀 드러내서 완전히 그 뒤에 있는 먼지까지 좀 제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놓고 이제 뭐 일 년 동안 또 사용을 하겠죠. 바닥이랑 뒤에랑 그거를 하려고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네요. 이상입니다.